네, 오늘은 출애굽기 2장 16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바로의 눈을 피해서 미디안 땅으로 도망을 갔던 모세가 거기서 십보라와 결혼하여 게르솜을 낳았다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럼 16절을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미디안 제사장에게 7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아멘. 방금 읽은 이 구절은 모세가 바로의 눈을 피해 미디안 땅으로 도망을 쳐와서 머물며 살고 있던 어느 날 우물 곁에 앉아 있었는데 그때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15절이 이 구절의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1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가 왜 하필 앉아서 쉴 곳도 많은데 다른 곳보다 상대적으로 지저분한 우물 곁에 앉아 있었을까요? 그것은 미디안 땅에 머무는 동안 너무 목이 마르고 지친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아마도 그 우물에서 물을 먹고 그냥 그 자리에 앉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모세의 그 심령 상태 역시 몹시 지쳐 있었음을 암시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한 나라의 왕자로 부족할 것이 없이 살아왔었는데 지금은 누구 하나 알아주는 자도 없고 거할 집도 없고 먹을 음식도 하나도 없는 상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자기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자기 형제들을 잘 돌봐주려고 한 짓이 오히려 그들로부터 모함을 받고 이렇게 도망자의 신분이 되었으니까 말입니다. 이렇게 몸도 마음도 지친 상태로 모세가 우물 곁에 앉아 있었는데 미디안 제사장의 7명의 딸들이 물을 기르기 위해서 그 우물에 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들은 물을 길어 먼저 구유에 채우고는 자기들이 아버지 양떼에게 물을 먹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미디안 제사장은 훗날 모세의 장인이 될 르우엘 혹은 이드로라고 불렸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는 이방신에게 제사를 집례하는 사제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딸들이 그의 양떼에게 물을 주기 위해서 모세가 앉아있는 옆 우물에 와서 물을 길렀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에게 아들이 있었다면 그를 보내었을 텐데 아들이 없다 보니 7명의 딸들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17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여기 보면 자기들의 아버지의 양떼들에게 물을 주려고 하던 미디안 제사장들의 딸들을 왜 목자들이 와서 쫓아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물론 자기들이 먼저 우물물을 사용하려고 그랬던 것이죠. 이게 자기 정욕을 따라 사는 세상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강자에게는 약한 자가 되고 약자에게는 강한 자가 되는 것 말입니다. 만약 그 딸들이 목자들보다 더 크고 힘이 센 남자들이었다면 과연 그렇게 쫓아내려고 생각이나 했었겠습니까? 보아하니 자기들보다 약할 것이 뻔하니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정욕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자기 보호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강자가 되기 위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강자가 되고 싶다고 그게 되는 것입니까? 이왕이면 돈 많이 버는 부자가 되고 싶다고, 이왕이면 일류대학에 들어가고 싶다고, 이왕이면 큰 권력을 갖고 싶다고, 그게 생각 따라 뜻 따라 되냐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강자가 되었다고 그게 강자입니까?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내 삶의 주인으로 사는 삶은 외로운 것입니다. 내 삶을 내가 보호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사망 앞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사망 앞에서는 어떻습니까? 모든 사람은 죄로 인하여 이 사망에 두려워 떨다가 결국은 이 사망에 삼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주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은 것이 얼마나 큰 복 중의 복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믿는 우리는 죄 사함 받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그래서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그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이것도 시제를 잘 봐야 돼요. 옮겼느니라야. 이미 끝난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들은 이제 사망의 생명으로 옮긴 거예요. 옮겨졌어요 이미. 예수 믿고 구원받은 다음에 똑바로 살면은 옮겨지는 게 아니라 그때 영생을 얻는 게 아니라 예수 믿는 그 순간에 이미 옮겨졌어요. 우리는 사망의 생명으로 옮겨졌어요. 이제 사망은 우리와 상관이 없어. 사망이 우리를 삼킬 수가 없어. 우리는 부활만 남았고 우리는 이제 영원한 천국만 남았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이 얼마나 감사해요. 이렇게 내 삶을 보호하려고 해도 병들고 또 때가 되면 죽는데, 그래서 심판받고 영원한 불지옥에 떨어지는데, 우리 모두 다 그런 운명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구주인 것을 알고 믿게 하시고 믿었더니 죄 용서하시고 영생 주시고 이제 죽음은 우리와 상관이 없다. 죽어도 다시 살아서 이제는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생 복락을 누리며 살게 되었으니까 정말 예수님을 구원받는 것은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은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나를 이렇게 구원하시고 나의 삶을 철저히 보호하시고 때가 되면 이렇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너무나 감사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는 우리들의 삶은 찬양하며 살아야 돼. 할렐루야. 항상 나를 구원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일단 찬양하고 봐. 너무나 어려워도 일단 찬양하고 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보라고. 꼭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살면 눈에 보이는 대로 그 상황에 따라서 아이고 큰일 났네, 아이고 큰일 났네 이렇게 되지만은 우리는 눈에 보이는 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아. 그때는 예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나를 구원한 주님께 감사합니다. 기뻐하면서 이렇게 사는 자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라도 우리는 먼저 예수님 감사합니다. 날 구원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주님께 기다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세요. 그 지혜를 따라 살아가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우리 앞에는 장애물이 있대 우리는 그 장애물을 넉넉히 밟고 간다. 그런 사람이 되기 바랍니다. 예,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사망권세 잡은 마귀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 사망권세를 깨뜨리고 부활 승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는지 어떤 환경 가운데 있게 되는지 우리 마음은 결코 두렵거나 놀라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강과 희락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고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는 지혜대로 우리는 살아가면 돼요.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아주 항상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목자들로 말미암아 큰 어려움에 빠진 그들을 모세가 일어나서 그들을 도와서 그 양떼에게 먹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모세가 그들을 도왔다는 것은 모세가 그 악행을 하던 목자들을 오히려 쫓아냈다는 겁니다. 그들은 르우엘의 딸을 쫓아냈는데 모세가 그 목자들을 이제 다시 쫓아냈다는 겁니다. 모세는 지금 어떤 상태였습니까? 몸과 마음이 몹시 지쳐 있었던 그런 상태였는데 이런 일을 행한 것입니다. 이것으로 봐 장성한 모세는 그 힘이 무척 셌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무엇보다도 정의감이 넘쳤던 소유자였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불의를 보면 못 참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굽 사람도 쳐 죽였던 것이죠. 그러나 이 귀한 장점들이 다듬어지지 않으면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세를 광야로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진리는 우리에게 있는 광야는 우리에게 있는 그 장점들 때문에 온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나에게 있는 장점이 발휘되지 못할 때, 뭔가 막힐 때, 그때를 보고 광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야가 다 달라, 사람들마다. 그러므로 광야에 있을 때는 내게 있는 장점들은 다 하나님이 주셨던 것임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잘나서 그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 장점들을 주었던 것인데 그것이 내 것이냐, 내가 잘나서 그런 장점들이 있는 줄 알고 내 마음대로 그걸 사용하다가 광야를 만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광야를 만나면 낙망하기 전에 내게 있는 장점들은 나로부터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거구나. 이걸 깨닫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장점들을 하나님께 묻지 않고 내가 임의로 사용하다가 광야를 맞이한 것이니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이 장점들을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엎드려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우리가 있어야 할 태도인 것입니다. 모세의 도움으로 목자들의 위협에서 벗어난 그들은 그들의 아버지에게 가서 그 있었던 사실을 다 아뢰입니다. 18절 19절 말씀인데요. 우리 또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멘. 여기 보면 그들은 모세를 한 애굽 사람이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모세는 분명 그 피가 히브리 사람이지만 40년을 애굽에서 살다 보니 그 옷차림이나 말투가 애굽 사람같이 되었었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해서 말을 했던 것이죠. 아무튼 19절에 보면 딸들의 얘기를 다 듣고 그들의 아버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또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 시작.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아버지는 왜 그 좋은 사람을 버려두고 왔냐고 하면서 빨리 데려와 음식을 대접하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아버지로서 당연한 대답입니다. 자칫 목자들로부터 큰 해를 당할 수 있었는데 그들로부터 자기 딸을 구해준 것이 말입니다. 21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라. 아멘. 여기 보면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이 말로 보아서 아마도 르우엘은 모세가 미디안에 그의 거처가 아직 없음을 알고 자기 집에 머물면서 자기의 일을 좀 도와달라고 제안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쾌히 기쁘게 그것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이것은 모세 입장에서는 당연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르우엘의 제안은 지금 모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제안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호하시고 먹이고 입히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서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할 것이 없는 것이죠. 우리는 그 모든 걸 주님께 맡기고 그저 뭐만 하면 돼요? 성령과 교통 속에서 그 인도함을 따라 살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태복음 6장 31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믿지 않는 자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이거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알고 계시다는 얘기는 필요할 때 다 채워주시겠다는 거예요. 알고만 있고 이제 그 필요를 안 채워주면 그거는 좋으신 하나님이 아니죠. 우리는 죄인 되었어요. 죄인인 거 아셨기 때문에 그 아들을 보내신 거예요. 구원해 주시려고. 죄인인 것만 알았으면 뭐해? 그 아들 안 보내주셨으면 우리에게는 좋으신 하나님이 아니죠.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거, 우리의 사정을 아시고 그 필요한 사정을 넉넉히 채워주는 하나님이라는 것은 그 아들 보내심으로 이미 증거된 거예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에게 더하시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그러면 그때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 채워주세요. 그래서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왜? 알아서 다 채워줄 테니까. 그래도 못 믿으려고 그러니까 새를 보라, 새. 쟤들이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뭐 걱정하냐? 저 풀을 봐라, 풀. 저들이 뭐 입을 거 걱정하냐? 필요할 때 내가 다 먹을 거도 저렇게 찍찍거리고 날아다니는 거 아니냐? 필요할 때 내가 옷 입혀갖고 저렇게 풀들이 잘 자라갖고 저렇게 백합도 저렇게 꽃도 아름다운 자태를 자랑하며 피고 있는 거 아니겠냐? 하나님 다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물며 너희야. 내 아들을 내어주고 너희들을 샀다. 내 아들 삼았는데 너희들의 필요를 내가 왜 안 채워주겠느냐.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시면서 염려하지 말라. 우리는 그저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돼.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게 뭐라고요? 성령과 교통 속에서 그 인도함 따라 살면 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게 삶의 우선순위만 거예요. 먼저라는 말은. 항상 먼저 해야 할 거. 우리 삶의 가장 우선적인 거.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어떡하냐? 어떻게 사냐? 어? 오늘은 또 뭐 알고? 우리 가정은 어떻게 되고? 우리 직장은 어떻게 되고? 이 나라는 어떻게 되고? 이런 게 먼저가 아니란 말이에요. 항상 내 안에서 말씀하고 계신 성령께 귀를 기울이는 거. 그래서 그 인도함 따라 기도하라면 기도하는 거고, 그 인도함 따라 이거 하라면 이거 하고, 그 성령을 쫓아 무엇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는 거예요. 이 모든 걸 더해 주셨으니까 은혜로, 또 더해 줄 것이니까 은혜로, 이런 건 전혀 걱정하지 말고 우리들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 귀를 기울이고 그 인도함을 따라 살라는 거예요. 꼭 그렇게 사시길 바랍니다. 르우엘은 자기의 제안을 모세가 흔쾌히 받아들이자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딸을 구해준 데다가 외모도 준수하고 건강하지. 그러니까 르우엘은 모세가 너무 믿음직스럽고 놓치고 싶지 않는 마음에 그의 딸 십보라와 결혼해 줄 것을 또한 청원했던 것입니다. 모세 입장에서는 자신의 현재 처지를 생각해보면 그 제안 역시 그저 감사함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모세는 그의 딸 십보라와 결혼하게 되었고 그 아들을 낳게 되는데요. 22절입니다. 시작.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아들의 이름을 도피했던 그곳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라고 하는 의미의 게르솜이라고 지었는데요.
이 이름 속에서 모세의 지금의 심경이 그대로 담겨 있는 거죠. 자기 형제들을 구원해 보겠다고 하는 그 꿈이 깨졌고 이제는 도망자의 신분으로 미디안 땅에 와서 양떼들을 돌보는 자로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 실망감의 이름을 그렇게 지은 것인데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편에서 생각해보면 어떻습니까? 그 광야를 통하여 철저하게 할 수 있다고 하는 자기를 부인케 하고 그 정한 때에 자기 형제들을 구원할 자로 반드시 세우실 것이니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것은 참으로 기쁘고 기쁜 일이 또 하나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동일한 상황에서 보는 것과 내가 보는 것과 하나님 보시는 것에는 하늘과 땅만큼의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하늘과 땅만큼 달라서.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성령과 교통 속에서 그 인도함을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는 것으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혹 광야에 있더라도 성령을 따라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 따라 우리를 반드시 세우시며 사용하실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대하며 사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